아파트 금융톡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경기도 구리시에 이어서 경기도 남양주시에 있는 아파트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서울특별시 동부지역에서 서울과 가장 가까운 남양주시는 이 지역 사람 대부분이 서울로 출퇴근을 합니다. 10년이 넘도록 지속적인 택지지구 개발로 아파트가 꾸준히 들어서 왔고, 중앙선 전철 1, 2단계 개통 및 경춘선 전철 개통과 맞물려서 입주 물량이 많았던 2000년대 후반에는 전국적으로도 인구 증가율이 상위권이었죠. 그리고 2010년에는 1인 가구 비율이 전국 최저를 기록하기도 했고, 그래서 원주민 비율보다 외지인 비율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왕숙 3기 신도시 조성이 되면서 상권이 형성될 예정이기도 하죠. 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린 단지는 특별한 기준 없이 자, 저희가 400세대 이상의 아파트 단지와 전용면적 59에서 84제곱 기준으로 1, 2층 하한가를 제외하고 읍면리 단위를 제외하면서 아파트를 저희가 서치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아파트는 경기도 남양주시 다산동에 위치한 다산 이편한 세상 자이 아파트입니다. 단지 내 매매건은 총 474건입니다. 물론 이제 중복도 있을 겁니다. 아파트는 1685세대에 2018년식이고 전용면적 59.98에서 84.93까지 네 가지 타입이 있죠. 오늘 우리가 살펴볼 평형은 전용 59.98 타입을 볼 겁니다. KBC 일반가 기준으로는 7억 정도이고, 최근 실거래가 기준으로 24년 2월 2층이 이제 6억 7,500에 거래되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저층이다 보니까 조금 더 낮은 금액으로 거래됐을 거라고 예상이 돼요. 지난 5년치의 가격 추이입니다. 역시나 이것도 가격 조정이 있죠. 전용 59.98 타입은 방 3개 욕실 2개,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대당 주차 대수는 1.15대입니다. 그렇다면 나의 최소 예산은 얼마나 있어야 될까요? 자, 해당 아파트 매입 가격을 그냥 7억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나의 최소 자본금은 2억 1천에 대출금 LTV 한 70% 정도 대출 받는다고 가정하면 4억 9천에 매입이 가능하겠네요. 이때 대출금리는 4% 기준 원리금 기준 상환 시 매월 불입해야 되는 금액은 약 234만원, 30년 상환 시 총 8억 4천 정도 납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물론 취등록세하고 부동산 중개 보수료 다 별도죠. 현재 부동산 폭등작 때 최고점을 찍고 가격 조정이 좀 있었는데 추가로 있을 것 같기도 하죠. 8호선 교통호재가 있어서 이제 매물이 아직은 보합 정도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8호선 외에 대중교통은 좀 다소 불편한 경향이 있고요. 주변에 이제 초중고등학교가 위치가 좀 좋고 신도시라서 주변 정리가 잘 돼 있죠. 깔끔하고. 남양주시 아파트로는 좀 다소 높은 가격대로 이루어졌긴 한데, 여기 말고도 이 가격이면 다른 선택지들이 많아서 아직은 조금 더 지켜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 소개시켜드릴 아파트는 경기도 남양주시 다산동에 위치한 다산 센트레빌 아파트입니다. 단지 내 매매건은 총 56건이고 아파트는 457세대 9개 동 2016년식입니다.
전용 면적은 59.99에서 114.93까지 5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이번에 살펴볼 평형은 전용 84.99 타입을 볼 겁니다. KB시세 일반가 기준으로는 6억 5천이고 최근 실거래가 기준으로 2024년 2월에 20층이 6억 2천에 거래되었네요. 지난 5년치 가격 추이입니다. 신축이긴 하나 역시나 좀 가격 조정이 있죠. 전용 84.99 타입은 이렇게 이제 방 3개, 욕실 2개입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는 1.58대, 주차가 좀 여유가 있죠. 그렇다면 나의 최소 예산은 얼마가 있어야 할까요? 해당 아파트의 매입 가격을 6억 5천이라고 가정한다면 나의 최소 자본금이 약 2억에 대출금 4억 5천 정도의 매입이 가능합니다. 이때 대출금리 4% 기준으로 원리금 등 상환 시 매월 불입해야 하는 금액은 약 215만원, 30년 상환 시 총 7억 7천 정도 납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역시나 부동산 폭등자 때 최고점을 찍고 가격 조정이 있죠. 이 8호선 교통호재가 있으나 해당 아파트 단지에선 거리가 좀 상당히 멉니다. 도농역의 경우에는 이제 경인중앙선이 있는데 근처에 있는데 경인중앙선 특성상 조금 불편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준신축 아파트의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아무래도 조금 이 지상에 경인중앙선이 있기 때문에 요 출입로가 좀 답답하게 볼 수도 있겠죠. 인근에 왕숙천이 있어서 산책하거나 조깅하기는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여기 아파트도 좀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수도 있는데 조금 더 지켜보면은 괜찮은 가격으로 매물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아파트 볼까요? 세 번째 소개시켜드릴 아파트는 경기도 남양주시 별내동에 위치한 신한 인스빌 아파트입니다. 단지 내 매매건은 총 34건입니다. 아파트는 874세대 총 15개 동으로 2012년식이고요. 전용 면적 84.99, 한 가지 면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타입은 두 가지 타입이고요. KB시세 일반가 기준으로는 6억 7천이고 최근 실거래가 기준으로 24년 4월에 16층이 6억 8천에 매매 거래가 되었습니다. 지난 5년치의 가격 추이인데 역시나 가격 조정이 있죠. 전용 84.99 타입은 이런 식입니다. 방 3개, 욕실 2개, 세대당 주차 대수는 1.29대이고요. 자, 그렇다면은 나의 최소 예산은 얼마가 있어야 할까요? 해당 아파트의 매입 가격을 6억 7천이라고 가정한다면 나의 최소 자본금은 약 2억 1천에 대출금 4억 6천 정도의 매입이 가능합니다. 이때 대출금리 4% 기준으로 원리금 기준 상환 시 매월 불입해야 하는 금액은 약 220만원, 30년 상환 시 총 7억 9천 정도 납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부동산 폭등자 때 최고점을 찍고 가격 조정이 있습니다. 8호선 별내선 연장으로 교통 호재가 좀 있는데 여기는 이제 GTX B 노선의 호재도 있어요. 이미 선 반영된 거라서 이후에 가격 조정은 좀 있을 거로 예상이 됩니다.
주변에 이 초중고등학교 위치가 너무 좋고 여기도 이제 나름 정돈된 신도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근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가 좀 많아서 가격 조정이 조금 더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어요. 물론 이제 급매물도 이제 슬슬 나오고 있고요. 네 번째 소개시켜드릴 아파트는 경기도 남양주시 호평동에 위치한 호평마을 금강 펜테리움 아파트입니다. 단지 내 매매건은 총 83건이고요. 아파트는 892세대 총 14개 동에 2004년식입니다. 전용 면적은 64.06에서 84.97까지 세 가지 타입이 있네요. 살펴볼 평형은 84.97, 이 타입을 한번 봐볼게요. KB시세 일반가 기준으로는 5억 1,500이고요. 최근 실거래가가 이제 24년 4월에 17층이 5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지난 5년치 가격 추이 한번 볼게요. 역시나 가격 조정이 있죠. 여기도 부동산 폭등장 때 GTX 호재를 타고 반짝 올랐어요. 세대당 주차 대수는 1.31대. 여기도 좀 뭐 주차는 널널하죠. 그렇다면 나의 최소 예산은 얼마나 있어야 될까요? 해당 아파트의 매입 가격을 5억 2천이라고 가정한다면 나의 최소 자본금은 약 1억 6천에 대출 70% 받게 되면은 3억 5천 이 정도 이제 매입이 가능합니다. 이때 대출금리 4% 기준 원리금 기준 상환 시 매월 불입해야 되는 금액은 약 169만 원, 30년 상환 시 총 6억 1천 정도 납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제 물론 이제 취등록세, 부동산 중개보수비는 별도겠죠. 여기도 이제 현재 부동산 폭등장 때 최고점을 찍고 가격 조정이 좀 있고 추가 하락도 예상이 됩니다. 경춘선 평내 호평역이 있으나 이 서울 진입으로는 좀 무리가 있죠, 아무래도. 그리고 이제 GTX B 노선의 호재가 있지만 이미 선 반영된 이후고요. 주변에 초중고등학교가 다 몰려 있는데 대형마트, 이마트도 여기 다 이 근처에 있고 편의시설도 다 있고 이제 살기에는 좀 이곳에 계신 분들은 좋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강남 출퇴근도 가능하지만 조금 이제 거리가 있고 뭐 그렇습니다. 자, 끝으로 소개시켜드릴 아파트는 경기도 남양주시 호평동에 위치한 두산 알프하임이라는 아파트입니다. 단지 내 매매건은 총 716건, 제일 많죠. 단지는 2894세대에 총 49개 동이 있는 대단지입니다. 2021년식이고요. 신축이죠. 공급 면적이 59.98에서 128.94까지 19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이번에 살펴볼 평형은 전용 84.95 타입을 볼 거고요. KB시세 일반가 기준으로는 5억 2,500, 최근 실거래가 기준으로는 24년 4월 20층이 5억 5천에 매매 거래되었죠. 여기가 신축 아파트라서 최근 들어서 이제 거래가 되고 있어서 뭐 이제 5년치 추이 보는 게 좀 쉽지는 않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가 이제 조금 조금씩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이제 매물이 많지만 거래는 많이 이루어지지 않는 단지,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해당 아파트의 매입 가격을 5억 3천이라고 가정한다면 나의 최소 자본금은 약 1억 7천, 대출금은 3억 5천 정도의 매입 가능하겠죠.
이때 대출금리 4% 기준으로 원리금 균등 상환 시 매월 불입해야 되는 금액은 약 169만원, 30년 상환 시 총 6억 1천 정도 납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여기가 부동산 폭등장 때 거의 막차 정도쯤에 이제 분양한 아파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경춘선 평내호평역이 있지만 도보로 거리가 좀 있고요. GTX B노선 호재도 있지만 가격 상승은 추가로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대단지 아파트이고 단지 내 초중학교가 다 있고 유치원도 있어서 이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은 좀 좋지 않을까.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이제 공기도 좋고, 남양주 평내호평동 지역에서는 이쪽이 이제 신축 대단지 아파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아파트도 나쁘지는 않다고 보는데 그래도 가격 조정이 있을 거로 예상이 되니까 조금 더 지켜보는 것도 좋을 것 같죠. 소개해드리려는 아파트는 다 제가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번 영상은 서울과 인접해 있는 이제 수도권에 있는 지역 중에서 경기도 남양주시 지역에 있는 아파트를 좀 찾아봤습니다. 네, 자본금 이제 2억 내외로 접근할 수 있는 아파트를 좀 찾아봤고요. 비록 연식도 좀 있고 그리고 이제 원하시는 지역이 아닐 수도 있지만 괜찮은 아파트 매물을 저희가 한번 남양주시에서 꼼꼼히 찾아봤습니다. 물론 더 좋은 아파트들도 많이 있겠죠. GTX B노선 호재도 있고 8호선 이제 별내선까지 연장되죠. 다산 신도시하고 별내선까지 연장 개통을 앞두고 있어서 잘 찾아보시면 괜찮은 물건들도 합리적인 가격에 매입할 수 있는 그런 찬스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추후 이제 왕숙 3기 신도시가 이제 대규모 입주를 앞두고 있죠. 물론 시간은 아직 많이 남아 있지만 그래서 이제 주택 가격의 변화는 추가적으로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남양주시가 보통은 이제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이전에 뭐 얘기했던 경기도 구리시보다는 서울 접근성이 좀 아무래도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남양주시보다는 구리시 아파트가 조금 더 가격이 좀 비싼 편에 속해 있어요. 저희 아파트 금융톡에서는요, 언제나 건강한 금융정보를 알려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